만물이 연그러가는 9월, 마음까지 채울 수 있는 열린 성인가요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9월 28일 금요일 낮 12시 30분 충북 청주시 산남동 CJB 미디어센터에서 가시버시의 진행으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진성, 김영창, 김명성, 김일호, 서주경, 주진주, 서지호, 행수기, 유진표, 윤태경, 송란, 이은경, 윤태규, 박세희, 민지, 강성, 레이디티, 모모킴, 길손, 유미킴, 양원식, 남한복, 미녀와 야수, 박근수, 마마써니그룹 유진이, 진달래, 김경암, 정후, 홍장가, 최연숙, 수림, 최종원, 구수경, 강문경의 무대로 CJB 방송 주관 주최로 윤태경 노래교실 회원들과 함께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으뜸 청주 청주시와 해양관광의 도시 목포시, 충청일보, 무대 의상 전문 청주 자연의상실, 주식회사 청주 충청철거, 제주석갈비 청주 산남점, 주식회사 금담기가, 동대문 노존 124CF, 신강석 개걸무동계좌, 정민 레코딩룸, 마마써니그룹 월드와일드 스타서치 글로벌원, HBC 미디어, 가요TV에서 함께합니다.